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벼운 문법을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에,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있죠. 그런데 주절의 비교급이 있고 조건절에 해당하는 비교급이 있잖아요. 보통은 조건절이 먼저 나오고 주절이 뒤에 나와요. 그럴 때 the 비교급, the 비교 두 번을 쓰죠. 그런데 에, 주절이 먼저 나오고 조건절에 해당하는 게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랬을 땐 아직 조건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 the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뒤에는 the 비교급을 쓰지만 앞에는 the를 안 쓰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쉬운 문법 사항입니다. The scaffolding, 비계는 seemed less stable, 덜 안정적으로 보였다. 에, 음, 예, 여기 들어갈 게 the, 이게 조건절인데 the가 안 붙었죠. 여기에는 the가 없지만 여기에는 the가 들어가야 되는. The higher 랭던, 랭던 교수가 더 높이 올라갈수록 더 안정, 더 불안정하게 보였다. His view of Rome, 그 로마에 대한 그의 경관은 하지만 got better, 더 나아졌다. With every step, 스텝마다. He continued upward, 계속 위쪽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되겠죠? 아주 쉽지요. 음, 뭐, 이건 뭐 그냥, 예, 오래간만에 한번 솔직한 거예요. The 비교급, the 비교, 귀결절이 먼저 나올 때는 아직 조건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the는 생략될 수가 있다는 거, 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역으로 보면 앞에 the가 없어서 조건절에는 the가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